안녕하세요, 쥬얼리짱입니다. 오늘은 수원의 대표적인 산, 광교산을 오르려고 왔습니다. 반딧불이 화장실에서 출발하는 코스로 정했고요. 반딧불이 화장실 뒤쪽으로 바로 등산로가 시작되는데 계단을 따라 언덕을 조금만 올라가시면 됩니다. 계단 경사가 좀 있으나 짧기 때문에 쉽게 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등산로 오른쪽으로 경기대학교가 바로 붙어 있습니다. 광교산은 전체적으로 흙길로 되어 있고 중간중간 계단 구간도 좀 있으나 등산하기에 비교적 쉬운 난이도이며 남녀노소 많은 사람들이 찾는 산입니다. 계속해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고도를 높이고요. 중간중간 표지판이 워낙 잘 되어 있어 길 잃을 염려는 없습니다. 문암골 갈림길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형제봉 방향으로 직진합니다. 여기서부터 형제봉까지는 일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오늘도 날씨는 굉장히 많이 덥지만 등산로도 잘 되어 있고 나무 그늘도 많아 시원시원하게 그런대로 편하게 잘 가고 있습니다. 한적한 길을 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등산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반딧불이 화장실에서 출발한 지 이 점 팔 킬로미터 왔고요. 형제봉까지는 칠백 미터 남았습니다. 계속해서 나무 숲길이라 시원하긴 한데 바람도 많이 불고 하지만 습도가 높아서 그런가 땀은 굉장히 많이 나네요. 형제봉까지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 경사가 좀 가파르게 되어 있는데 이 계단만 올라가면 형제봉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역시 계단이라 그런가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네요. 계단 구간 끝이 납니다. 숨이 많이 차네요. 계단은 사백삼십팔 개로 되어 있고요. 한 백 미터만 더 가면 형제봉이 나올 것 같습니다. 요즘에도 산에서 저렇게 라면을 파는 데가 있네요. 이제 형제봉에 도착했습니다.
형제봉은 해발 사백사십팔 미터로 비교적 낮은 봉우리입니다. 멀리서 보면 두 개의 봉우리로 보인다 해서 형제봉이라 하고요. 수원시와 용인시가 모두 한눈에 내려다 보이고 앞이 탁 트여 있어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야간 산행으로 야경을 볼 수 있는 최적의 장소가 아닐까 싶네요. 많은 사람들이 반딧불이 화장실에서부터 산행을 시작하는데 아무래도 광교저수지 입구에 공영주차장이 있어 그런 것 같고요. 그리고 형제봉까지 비교적 무난하게 등산로가 이어져 있어 가볍게 트레킹하기 좋은 코스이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형제봉까지만 왕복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형제봉을 지나면 탐방객들이 반 이상 줄어 등산로는 훨씬 쾌적하게 트레킹할 수 있습니다. 형제봉을 내려와서 비로봉 방향으로 가다 보면 중간에 전망을 볼 수 있는 데크가 또 나옵니다. 전망도 구경하고 잠시 쉬었다 다시 출발합니다.
광교산 정상까지는 이제 백 미터 남았고요. 백운산은 왼쪽으로 일 점 팔 킬로미터만 더 가면 됩니다. 먼저 광교산 정상으로 갑니다. 수원 시내 쪽은 하늘이 굉장히 맑은데 지금 여기는 먹구름이 몰려왔습니다. 그리고 형제봉까지는 등산하는 사람, 운동하는 사람, 이런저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형제봉을 지나고 나서부터는 사람이 뜸합니다. 이제 광교산 정상 시루봉에 도착했습니다.
광교산 정상 시루봉은 해발 오백팔십이 미터입니다. 뒤쪽으로 전망을 둘러보면 청계산과 관악산이 한눈에 보이고요. 정상에는 평평하게 데크로 되어 있고 귀여운 조형물도 같이 있네요. 정상 인증사진을 찍고 근처에 있는 수리봉 방향으로 갑니다. 시루봉에서 삼백 미터만 더 가면 되기 때문에 기왕이면 같이 들려보시길 추천합니다. 수리봉은 따로 표지판이 없으니까 이동하다가 앞쪽으로 큰 바위 덩어리가 보인다 싶으면 그곳이 맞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수리봉이라 하기도 하고요. 암봉이라고도 불려집니다. 전망은 광교산 전체 봉우리 중에서 제일 좋지 않나 싶습니다. 특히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멀리까지 더 잘 보이네요. 용인시와 수원시뿐만 아니라 더 먼 데까지도 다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걸어온 능선과 봉우리도 잘 보입니다. 흘러가는 구름을 보고 있자니 너무 좋네요. 또한 모든 게 다 내 발밑에 있는 쾌감을 느낍니다. 수리봉에서 내려와서 다시 시루봉을 지나갑니다. 광교산 산행은 여기까지이고요. 이제부터는 의왕시 백운산 방향으로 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광교산과 백운산 연계 산행을 하는 거죠. 가는 중간에 노루목 대피소가 나오는데 이곳은 말 그대로 비상시, 긴급상황시 잠시 대피하는 정도의 공간입니다. 광교산에서 일 점 일 킬로미터 왔고요. 백운산까지는 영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억새밭 갈림길이 나왔는데 왼쪽으로 하산길이 연결됩니다. 예전에는 이곳에 억새가 많이 있었는데 이번에 와보니 억새가 거의 없네요. 가는 길 중간에 전망이 좋을 것 같은 바위에 올라서서 한 바퀴 삥 둘러봅니다. 저 멀리 왼쪽으로 관악산을 시작해서 청계산, 성남시, 광교산, 수원시를 조망할 수 있네요. 날씨가 좋아서 깨끗하게 잘 보입니다.
이제 백운산 정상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전국에 백운산이 굉장히 많은데 흰 백자, 구름 훈자, 흰 구름이 걸려있다 그래서 백운산이라고 풀이를 합니다. 전국적으로 있는 산들이 다 똑같이 그렇게 풀이를 하더라고요. 백운대 정상과 통신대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왼쪽으로 가면 통신대 방향으로 갈 수가 있고요. 오른쪽으로 삼백 미터만 가면 백운산 정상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갑니다. 이 언덕만 올라서면 백운산 정상석을 만날 수 있습니다. 백운산은 해발 오백육십칠 미터로 경기도 의왕시에 소재되어 있습니다. 다 왔습니다.
백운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정상석이 이렇게 있고요. 저 앞쪽으로 전망대가 있습니다. 의왕시가 한눈에 다 내려다 보입니다.
의왕시청이 보이고요. 저 멀리 수리산도 선명하게 보이네요. 백운산도 전망이 괜찮기는 한데 반대쪽은 나무로 둘러싸여 있어 전망은 의왕시 방향 이게 다입니다. 정상석을 배경으로 인정을 하고 하산을 합니다.
통신대를 돌아서 이진봉으로 가려고 했는데 시간 관계상 안 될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지체되면 길이 많이 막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돌아가야겠습니다. 광교저수지 방향으로 바로 내려갑니다. 억새밭에 왔습니다. 그런데 억새는 없어요. 하지만 이름은 억새밭이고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계단이 길게 이어져 있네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하산합니다. 물은 우리의 생명, 약수터에 도착했습니다. 절터 약수터에서 물 한 모금 하니 시원하니 좋네요. 힘이 납니다. 계속해서 내려갑니다. 길가에는 이렇게 철쭉나무도 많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참나무 종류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신갈나무와 굴참나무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절터 약수터에서 영 점 오 킬로미터 내려왔고요. 계속해서 일 점 팔 킬로미터 더 내려가야 됩니다. 밑으로 내려올수록 계곡에도 물이 조금씩 불어나니까 소리가 참 좋습니다. 계곡물 소리만으로도 시원합니다. 사방댐이 나왔습니다. 상수보호구역이라 물에는 못 들어가게 다 지키고 있네요. 이제 산길은 다 내려왔고요. 광교 저수지까지 계속 가겠습니다.
오늘은 수원과 용인시 경계에 있는 광교산을 올랐고요. 이어서 의왕시에 있는 백운산까지 연계산행을 했습니다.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광교산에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백운산 쪽은 산행한 사람을 거의 못 본 것 같네요. 공기가 깨끗해서 어느 봉우리서 봐도 전망이 끝내줬고요. 파란 하늘과 흰 구름이 너무 조화로웠습니다. 광교산은 초보자도 무난하게 산행이 가능한 트레킹 코스이며 반딧불이 화장실에서 형제봉까지 왕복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형제봉 이후로도 광교산과 백운산까지 등산로는 완만하며 위험 구간도 없어 가벼운 산행을 즐기기엔 딱이고요. 광교산 버스 종점으로 하산을 해서 주차장까지 돌아오는 길이 이렇게 길 줄은 예상 못했네요. 거리상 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 정도 거리였으면 그냥 버스 타고 내려올 걸 그랬습니다. 아무튼 긴 거리를 다 걸어서 원점 복귀했고요. 다음에도 좋은 곳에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